자, 우리 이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뭔가요? 자, 두 근이 정수라는 게 핵심이죠. 이 문제에서 핵심은 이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아하, 정수근을 가질 때는 어떻게 우리가 대처해야 되는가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정수근은 여러분들이 이 문제와 관련된 유형은 일 번인데 일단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. 왜냐하면 이 판별식이 영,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인데, 왜냐하면 실근 안에 정수근이 있기 때문인데, 정수근이 있죠. 일단 만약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조건을 해서 이제 구해서 어떤 범위가 나왔을 때 그 범위 밖에 있는 수는 생각할 수 필요도 없다는 얘기죠. 왜냐하면 그 범위 밖에 있으면 허근이니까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실근으로 범위를 좁혀놓고 그 안에서 또 정수근은 뭐가 있는지 찾아보자 이런 얘기예요. 일단 실근으로 범위를 좁혀놓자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푸는 유형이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 이거는 이제 부정방정식 형태로 변형하는 건데, 여러분들이 좀 곧 이제 좀 이따 배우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배우게 될 거지만 좀 이런, 이런 이제 정수근에는 이런 유형도 있다는 것을 일단 알고 가는 게 좋죠. 알고 있다가 아하, 예전에 말씀하셨던 게 이거구나. 그래서 두 가지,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고, 이 문제는 일 번 유형으로 푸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, 일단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일단 범위를 좁혀놓고 그 안에서 정수근을 찾다, 찾는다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짝수 판별식 써보겠습니다. 사분의 d. 자, 앞에 마이너스가 있지만 뭐 제곱을 할 거니까 그냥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쓰겠어요. 자, 그러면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엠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엠제곱 마이너스 이엠, 엠제곱 마이너스 이엠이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이게 뭐죠? 그럼 마이너스 이엠 제곱 플러스 삼 엠 마이너스 일이네요. 좀 정리 좀 해줄까요? 그러면 마이너스 엠제곱 이엠이고 마이너스 엠이고 그러니까 플러스 엠이죠? 자, 엠이고 어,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네요. 이게 어떻다? 뭐가 되고 싶어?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고 싶은 거죠. 그럼 이 부등식만 따로 떼어서 써보면 엠제곱 마이너스 엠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. 그럼 이 간단한 형태의 부등식 여러분 푸는 거 배웠으니까 일단 인수분해 해보면 이렇게 영보다 작거나 같죠. 그러면 여기서 m의 범위는, 그러므로 m의 범위는 작은 값, 얘를 영으로 만드는 값 영이고 얘를 영으로 만드는 값이 일이죠. 영보다 작거나 같고, 아, 여기 죄송합니다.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사이 범위를 구해야죠. 그러면 m은 작은 값 영보다 크거나 같고 큰 값 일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구했어요. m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아니라면 얘는 무조건 실근조차도 같지 않아요. 즉 영보다 더 작아. 아니면 일보다 커요. 그러면 무조건 허근이에요. 그러니까 그 이외, 이 이외의 상황은 일단 볼 것도 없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럼 그 중에서도 N 정수, M도 정수라 그랬어요. 그랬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, M은, 자, 기역이라고 쓰죠. M이 영일 때, 그리고 M이 일일 때 두 가지만 따져주면 되는 거죠, 이제. M도 정수라 그랬으니까 이 안에 있는 정수는 영과 일밖에 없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M이 영일 때를 생각해보고, 니은 M이 일일 때를 생각해봐서 둘 중에 정수근을 갖는 게 뭔지를 최종적으로 알아내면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므로 M은 영일 때 한번 해보면 M이 영이에요. 영이니까 x제곱 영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이엑스, 그리고 영이니까 다 사라지고 플러스 일은 영이에요. 자, 이 경우는 요거를 살짝 지우고, 이 경우는 x가 얼마입니까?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중근을 갖죠. 그러므로 정수근이죠. 그러면 이 경우는 해당이 되는 것이고, 그 다음 니은, 이번엔 m이 일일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m이 일일 때는 일을 대입하면 어, 영으로 없어지고 x제곱 일이니까, 자, 일이니까 이 빼기 삼 더하기 일이네요. 그러면 삼 빼기 영인, 어, x제곱은 영이네요. 자, 이 경우도 역시 중근이죠. 이 경우 x는 영이라는 중근. 자, 그러므로, 그러므로 x는 영이라는 중근을 갖기 때문에 이 경우도 정수근에 해당합니다. 자, 그러므로 m은 영과 일 모두 다 정수근을 갖는 m값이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두 개 구했어요. 자, 이렇게 정수근 유형은 몇 가지가 있다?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건 나중에 배울 거고, 여기서 배운 거는 판별식을 영보다 크거나, 크거나 같다고 놔서 일단 실근 조건으로 경우의 수를 이렇게 가능성을 있는 m값을 좁혀놓고 이 안에서 뭐가 맞는지 확인해 보는 건데, 이거는 두 개가 다 됐는데 뭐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 꼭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므로 모든 정수 m값의 합은 자, 영과 일이니까 우리가 사 번이 되겠습니다.